가위 어디 있어?
여기 있다. 여기 나와 있다.
있어.
여기 나와 있다.
여기 나와 있어. 싹 안녕 안녕 안녕. 싹 뚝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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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뚝싹 뚝싹. 참 잘했어.
카메라 봤어요.
어?
카메라 보더니 안 해.
사탕, 사탕, 사탕.
아유, 무서워 죽겠네. 아유. 참 우리 수정이가 작년 본 거보다 아주 그냥
엄마 이거 먹으면 안 돼.
이거 먹으면 왜 안 돼?
크게 발전했다. 아유.
이거는 엄마 이렇게 먹는 사탕.
이건 뭔데?
딴 애가 됐어. 아주 딴 애가.
응, 돌멩이.
돌멩이 먹으면 어떻게 돼?
죽어.
죽어. <laughs> 돌멩이 먹어. 드디어야.
수정이 이리 와봐. 콩콩콩 하자. 콩.
저 바지 저 저기 우아기 좀 넣어줘. 바지 속에다.
콩콩콩 이리 와.
앉는데.
시작. 아니야, 저기.
어.
콩. 뛰어 뛰어.
아유, 안 붙잡고 하더라. 안 붙잡고.
뛰어봐. 시작.
아유.
뛰어 뛰어.
얘 뭐 할까? 게임 하나 보다.
하자 하자.
영주는 그지?
잠깐만.
너네 빨리 해주려 해.
야, 확인 빨리.
정주야, 뭐?
확인.
정주야, 이리 와.
트랙터를 타고 있어요. 뱃놀이 하고 있어요, 경주가. 아, 에이, 아디오.
안녕.
이거 누가 한번 돌리니까 돌려 돌아가잖아.
엄마 그냥 말.
돌리면서 가지.
와, 분다, 야.
비닐봉지 왜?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다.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야, 야, 야.
<laughs>
농담이야.
아니, 농담이 농담.
야, 졸지 마.
수잔, 재밌어? 이뻐라.
뭔데요?
태양이
와, 저기 노랑은 다 비었네.
독일 오니까 좋아?
네, 좋아요.
어, 다시 가고 싶어? 한국에?
가고는 싶은데 다시 오고 싶어요.
다시 오고 싶어?
팔찌 데리고.
어,
데리고.
오, 별질 데리고?
야, 정말 강아지 천국이야, 여기. 어, 은혜.
아유, 별질 데리고 오고 싶었어?
은혜 독일이 좋아, 한국이 좋아?
둘 다 좋아요.
둘 다 좋아. <laughs> 넌 역시 똑똑하구나.
어, 맞아, 맞아.
어. 쭉 올라간다.
어, 가만있어, 얘, 얘 진짜 가만있어 봐라.
야야, 너 모자 벗어. 벗어, 벗어.
잡았어.
올라간다.
잡았어.
송어 잡았어.
아이고, 이뻐라.
<laughs>
아이고, 이뻐라.
와, 멋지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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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돌아가는 걸 보지 말아야 되겠다. 나 바깥을 봐야 돼. 어, 바깥을 봐야 돼.
완전 높아.
와, 저 경치 봐. 경치를 봐야 돼. 경치.
오, 뭐? <laughs>
제일 위네.
골드, 골드워시.
멀리까지.
어머, 어머, 우리, 어, 하면서 봐.
<laughs>
얘 저런 것도 있다, 하영아, 저런 것도 있다.
멈춘 거야?
저게 되게 큰 건가? 큰 거구나.
멈췄어.
맨 위야, 나 무서워.
와.
놀리지 마.
와.
무서워. 경치 좀 보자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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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아싸, 하영아, 하영아.
해수욕장.
독일 오니까 좋아?
아, 좋지요.
그럼 엄마 여기 있을래?
아, 집이 궁금해서 안 되겠어요.
뭐가 궁금해? 뭐가 궁금해?
아유, 엄마가 계셔요. 엄마, 나도 엄마가.
엄마 여기 있을까?
아유, 있고 싶기도 하고 궁금하기도 하고 가야지요.
거짓말하지 말고. <laughs>
가야지. 우리 수정이 때문에 못 갈 것 같은데. <laughs> 은혜하고.
수정이 울어요. 하지 마.
할머니.
어? 나, 나 이러고 찍으면 안 돼. 아, 나 창피해.
예쁜데 왜?
응?
예쁘구만.
창피해. 아유, 힘들어도. 어! 할머니. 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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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 저, 저, 무슨, 어? 쌍경주!
야, 양병주가 오픈카를 여자 태우고 다니고 있어요. 이놈의 자식. 차 사줬더니
사서 파란 눈에 노랑면 노랑머리 노랑머리 아가씨를 태우고 너, 어?
노랑, 노랑머리 연 태우고 다니다니.
저렇게 좋아해?
되게 어울리는데, 근데?
어,
고마워.
노랑머리도 노랑머리도 좋다.
대신해서.
내 자기만 좋아하면 돼.
영지야. 영지야.
No!
Nein, alles das lassen. Nur so.
너무 좋아해.
내가 사줄게.
네?
Nein,
Sollen wir zu dir stellen?
뛰어온다. 다리가. 하나, 둘, 하나, 둘,
또 쏴야지, 안 쏴?
셋! 지금이야!
<laughs>
완통이었어. 완전 잘 돼. 완통이었어. 완통이었어.
야, 병주야, 병주야, 병주야. 거긴 올라가면 안 되겠다.
아, 물고기다.
어?
진짜 맞았다.
병주야. 병주 올라가면 안 되지. 아이고, 이거 봐. <laughs>
네 번 했어.
또야, 또.
이제 한 번 남았어. 저, 저.
병주야.
벌써 한 번 남았어?
아닌데, 열.
아니, 나, 나.
아, 번갈아 가면서?
어. 야. 또 해. 또 해, 또 해.
둘. 하나.
어디쯤이야, 어디?
아니야.
그게 원해?
그런 것 같아.
잘 산 것 같아? 저녁에 또 와서 입었는데.
아, 아, 아프다고 안 보여.
내 피 거고.
아이,
수정아, 고모 좀 봐봐.
얇은 거 얇은 거 입고 갈 거야.
수정아. 엄마 왜 안 찍어?
아, 미안해. 비디오를 눌렀어.
너네들끼리.
엄마가 유튜브엔 생각.
찍어, 이제?
지금도 찍는 중이야.
응? 비디오 찍는 중이야?
잠깐만.
이거 막 모셨는데.
유명한 식당에 왔어요. 맛있는 사람들 안 들어왔어.
새까매졌다.
까매졌어. 어머나.
숑 여기 봐.
<laughs> 또 와서 여기 봐 하니까 따라해. 어머머, 이건 진짜 이렇게 하는
예쁜 표정이야.
예쁜 표정 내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
<laughs> 오늘 공주 옷 입었네?
응.
응.
공주지 뭐. 마스코트.
예뻐 예뻐.
응.
입 봐, 입.
응.
아, 이렇게 웃지도 않고.
응.
이렇게
응.
웃지도 않고.
공주처럼 웃네? 응.